가족 간 세대 차이를 넘어서, 이웃 간 벽을 넘어서, 그리고 세상의 편견을 넘어서 노래했습니다. 온세대 합창 페스티벌에서 울려 퍼진 감동의 하모니, 함께 들어보실래요? 춘천시 장애인 종합복지관에는 매일 출근해 공공일자리 사업에 참여하는 장애인들이 있습니다. 소문으로 듣자 하니 이 중에 실력이 뛰어난 합창 단원이 있다는데요. 이분인가? 아니면 이분? 혹시 누군지 아시나요?
최희은 씨라고 되게 목소리가 아름다운 친구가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누군데요?
저기 있습니다.
아, 노래 잘하세요?
네.
저도 노래를 잘하는데.
아, 노래 잘해요?
네.
아, 진짜?
네. Love, love, 어디서 love, love, 세상은 그만.
음, 소문날 만한 실력은 아닌 것 같은데. 자, 다음 참가자.
맑고 푸른 바다 만들어요. 푸른 바다 만들어봐요.
누가 더 잘해요?
희은이.
희영 학생이 더 잘해요?
네.
초등학교 때부터 성악을 배워와서 잘해요.
아.
노래를 배운 지 꽤 오래되었어요.
사람들과 어울려 노래하는 걸 좋아하는 희윤 씨. 학창시절 합창단 활동 경력도 있다는데요. 요즘도 퇴근 후엔 어김없이 노래를 부르러 갑니다.
가요? 어디 가요?
저는 합창단 연습하러 가요.
요즘 희윤 씨가 활동하고 있는 합창단은 어딜까 궁금해집니다. 같은 시각 강원특별자치도 장애인 종합복지관에선 누군가가 열심히 피아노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희윤 씨가 활동하는 합창단의 반주자 정호 씨인데요. 어? 다 외운 건가? 악보를 전혀 안 보시네요.
정호가 눈이 안 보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우리 정호는 제가 음을 잡아주고 노래를 부르면 그걸 박자로 만들어서 노래 반주를 해요.
피아노 왜 이렇게 연습하는 거예요?
온세대 합창을 노래 반주 잘 하려고 연습하고 있어요.
그게 어떤 합창단인데요?
아, 저희는 생기발랄 합창단입니다. 저희 생기발랄 합창단은 가만히 서 있기를 힘들어하는 우리 지적장애인, 발달장애인 학생들과 부모님들이 함께 모여서 즐거운 시간을 만드는 합창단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창단해 벌써 삼 년째 온세대 합창 페스티벌에 참여 중인 지적장애인 가족들의 생기발랄 합창단. 올해도 공연을 앞두고 정기적으로 합창 연습을 하고 있는데요. 하나 둘 연습실에 도착하는 단원들.
갑자기 카메라가 있으니까 부담스러운데.
아, 아 진짜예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합창단 하면 재밌어요?
처음엔 싫었어요.
근데요.
지금은 좋아요.
어떤 게 좋아요?
노래 부를 수 있는 게 좋고 뭐 함께 할 수 있으니까.
자, 자, 서보자. 자, 차렷.
올해는 환경을 지키자는 메시지를 담아 두 곡의 합창 공연을 준비했습니다. 대형도 맞춰야 하고 파트별 율동도 소화해야 하는 나름 고난도 미션. 그래도 잘 진행된다 싶었는데 잠깐, 뭔가 이상하다?
아, 잠깐. 야, 왜 하세요? 얘네만 하는 거예요.
아이고, 부모님들도 정신 바짝 차리셔야 한다고요. 그렇게 시작된 연습 지옥. 만족스러울 때까지 하고 하고 또 하고. 그래, 이쯤이면 집중력 떨어질 때도 됐지. 자리 무단이탈에 울음보까지.
민서야, 민서 화났어? 선우 일어나, 선우 일어나.
아이고, 쉽지 않다, 쉽지 않아.
선생님 보고.
뭘 어떻게 하자고 얘기하는 거에 동의해서 같이 하는 거, 같이 뜻을 맞춰 나가는 그 과정 자체가 이 아이들한테는 되게 큰 도전이거든요. 예, 뭔가 기다려야 되고 내가 하고 싶지 않지만 하자고 하면 해야 되고 이런 경험을 일상생활에서 많이 하기가 어려워요. 뜻깊은 경험이 되죠.
뜨지 마. 뜨지 않아요.
뛰지? 그렇지, 약속.
뜨지 않아요.
어, 그만.
선생님 얘기 들어봐.
그래도 마음을 다잡아보는 아이들.
됐어요. 처음부터 갑니다.
다른 이들의 목소리를 듣고 함께 맞춰야 하기에 더욱 어려운 합창. 그래도 포기란 없습니다.
사람들하고 이제 함께 즐겁게 뭔가를 할 수 있다는 게 그게 가장 좋은 것 같고 발전할 수 있는 그 기회가 되는 것 같아요.
되게 도전이에요. 그래서 지금도 너무 불안하고 걱정되는 일이기는 한데 경험을 쌓는 거죠.
생기발랄 합창단은 이렇게 세상과의 하모니를 배워가고 있습니다.
삼십 점!
에이, 지휘자님 너무 박한 거 아니에요?
자, 내일은 칠십 점! 무대 서는 날은 백 점!
좋아요. 더 나아진 무대 보여주자고요. 그리고 시간이 흘러 공연을 선보이는 날, 춘천문화예술회관 야외에 멋진 특설 무대와 객석이 마련됐습니다. 무려 삼천여 명이 참가하는 온세대 합창 페스티벌. 가족 합창단 발표회를 앞두고 단원들이 멋지게 무대 의상을 꾸밉니다.
공연은 대박이에요? 진짜예요? 화이팅! 화이팅!
본 공연에 앞서 리허설을 해볼까요? 익숙한 연습실 떠나 낯선 무대에서 노래해야 하는 단원들, 긴장되겠다. 연습한 대로 열심히 노래와 율동을 선보이는데요. 와, 며칠 사이 무대 매너가 훨씬 좋아졌네요. 노래 중간에 스프링 달린 듯 뛰쳐나가던 선우도 오늘은 꿋꿋하게 한자리를 지키며 완창했고요. 자꾸 아이들 파트까지 부르던 부모님들도 오늘은 완벽 성공!
와, 됐어. 저기 됐어요? 저기 이따가 될 수 있으면 손을 저를 따라가 주세요. 반대로 하지 마시고.
오! 아유,
아유, 본 공연은 시작도 안 했는데 리허설하고 힘이 쏙 빠졌네.
긴장을 잔뜩 한 것 같아요. 자, 일어서.
다들 잘했어요. 이따가 본 공연에서도 지금처럼만 하면 돼요. 알았죠? 잠시 후 공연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세상 앞에 당당히 목소리를 낼 시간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팀 생기발랄 합창단입니다.
장애인과 비장애인, 베테랑과 아마추어 구분 없이 모두가 한 무대에서는 온 세대 합창 페스티벌. 나에게 집중된 세상 사람들의 시선이 아직은 낯설고 부담스럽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좀 남들 보기엔 특별하게 보일지 모르지만 우리 아이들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보석처럼 귀하게 보셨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춘천의 밤하늘에 생기발랄 합창단의 노랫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노래야말로 마음에서 마음으로 전달되는 가장 직접적인 소통수단. 첫 곡을 잘 마치자 긴장이 풀렸는지 단원들이 제대로 실력을 뽐내기 시작합니다. <laughs> 무대를 즐기는 여유까지. 그동안 무수히 노력해왔기에 더욱 감동적인 하모니입니다.
이런 한 번의 기억이 이 아이들이 뭔가 성장하는데 되게 큰 지점이 되어주거든요. 진짜 형편없을 수도 있는데 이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기능, 능력을 생각하면은 엄청나게 잘 해주고 있는 거거든요.
우리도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준 무대, 생기발랄 합창단이었습니다.
무대에 서게 되어서 뿌듯했어요. 노래 잘 부른 것 같아요.
몇 퍼센트 부족했지만 그래도 오늘 정말 멋진 무대를 만든 우리 아이들 최고입니다.
합창을 통해 세상에 뛰어드는 사람들, 노래를 통해 경계를 뛰어넘는 무대, 온 세대를 아우르는 합창 공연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온세대 합창 페스티벌 많이 보러 오세요.